한 해를 마감하느라 분주한 요즘 밀린 업무에 스트레스 팍팍 쌓이고 거기에 피할 수 없는 송년회 모임까지 한 잔 한 잔 들이키다 보면 늘어가는 술병만큼이나 피로도 쌓인다 쌓여. 피로야 가라! 바쁜 현대인들의 건강 내가 책임진다. 연말 피로 한 방에 날려주는 아이디어 홈 마사지 제품들 만나봅니다. 두 번째로 찾아간 곳. 아니, 그런데 다들 뭐하고 계신 거예요?
아, 여기 사장님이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접니다.
하시는 게 지금 뭔데요?
아, 요거 좀 물 없는 족열기입니다. 그 발찜질기라고 보시면 되죠.
물 없이 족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은 속이 지금 발을 양쪽을 집어넣으면은 여기 아무것도 없죠. 요거는 코팅이 돼서 요 속에서 빛에너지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물을 이용한 일반 족욕기와는 다른 것 같은데요.
아, 요게 지금 족열기에 들어가는 코튼 망사 발열체입니다.
코튼 망사 발열체란 면실을 망사 구조로 짠 후 은과 숯가루 등을 채워넣어 만든 것인데요.
요게 핵심 기술이죠. 여기서 원적외선이 다량 나오는 겁니다.
전기 에너지를 태양광 에너지로 변환시켜 열을 방출시켜주는 시스템이라는 것.
찜질을 했는데 원적외선이 우리 몸에 좋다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전기장판은 열에너지이기 때문에 피부 겉을 따뜻하게 해주지만 요것은 빛에너지이기 때문에 몸 속을 따뜻하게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몸속을 따뜻하게 해준다는 빛 에너지. 그래서 간단한 실험을 해봤습니다. 코튼 망사 발열체를 말아서 만든 원통과 끓는 물을 준비해서 달걀을 넣고 삶아봤는데요. 일정 시간이 흐른 후 먼저 끓는 물에 삶은 계란을 확인해봤습니다. 그 결과는? 짜잔! 흰자는 익었지만 노른자는 덜 익은 반숙의 상태!
겉은 이렇게 단단하게 익었어요. 근데 속은 노른자는 지금 완전히 안 익은 상태죠. 이게 열에너지로 삶은 그 계란입니다.
자, 이번에는 코튼 망사 발열체의 빛 에너지를 이용해서 삶은 달걀을 확인해보는데요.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
흰자가 안 익어서 이렇게 말랑말랑하죠. 그러나 노른자는 이거 단단합니다. 속이 먼저 익은 게 확실히 표가 나죠.
삶은 달걀을 통해서 열 에너지와 빛 에너지 각각의 체내 침투 능력을 알아볼 수 있는 실험이었는데요.
일단 일 번 예, 정리.
그렇다면 이처럼 몸속으로 잘 전달된 빛 에너지가 과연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일까요? 제작진이 직접 검사를 받아봤습니다. 먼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을 해봤습니다.
자율신경 검사 또는 스트레스 측정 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 화면의 한 절반 정도를 이 붉은 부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몸 안에 쌓여 있다는 그런 얘기죠.
아유, 스트레스 좀 주지 마세요. 네. 제작진의 스트레스를 조결기가 해결해줄 수 있을까? 조결기 사용 후 그 결과는요?
조결기를 사용한 후에는 스트레스를 받던 그 교감신경의 부위가 많이 붉은 부위가 줄어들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야, 한눈에 봐도 확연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되면 이제 조결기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노폐물이 발바닥 경혈을 통해서 배출되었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잘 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풀렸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날려주는 기특한 요 녀석의 매력 또 있습니다. 발뿐만 아니라 허리, 어깨 등 다양한 부위에 찜질이 가능하다는 사실. 제품 덕을 톡톡히 보고 있다는 한 소비자 댁. 외출하고 들어오자마자 이수자 할머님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은 바로 침대에서 뜨끈한 사우나를 즐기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집에서 웬 사우나냐고요? 바로 요 태양광 시스템을 이용한 홈사우나 제품 덕에 스팀 없이도 사우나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전기장판은 몸이 가벼운 그런 걸 못 느꼈거든요. 뜨뜻하다는 그것뿐인데 이거는 몸이 가벼워지고 부드러워져요.
가뿐한 느낌 때문에 홈마사지 제품들과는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되셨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때문에 오늘도 머리가 아프신가요? 뭉친 피로감 제때 풀지 못하고 계시다고요? 이제 간편하게 홈마사지 받으시고 한 해 동안 묵은 피로 싹 날려보내시면 어떨까요?